하셨어요. 저도 그 심사를 한 지는 뭐 우리가 13회는 됐지만 제가 심사한 지는 한 3회째 정도 되는데 오늘 제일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잘하시는 분들이 많이 나오셨어요. 좀 비슷비슷한 점수가 있고 그런데 혹시 한자라도 틀리신 분은 제외를 시켰어요. 예, 혹시나 내가 잘했는데 왜 상이 안 뽑혔지 하시는 분은 그 난반 하나 우리가 지금 옆에서 체크하시는 분이 그걸 다 제시를 해서 상권에 올라갔다가 다시 미끄러지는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아주 잘하신 분이 멀리서 오신 분들이 두어 분 계셨는데 우리 시조의 어떤 그 느낌이 그 도입, 전개, 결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 그 저희들이 추구하는 그런 쪽과는 조금 거리가 먼 경우도 있었고요. 또 한시풍으로 좀 하셨다고도 보면 잘 하기는 했는데 왜 저분이 그렇게 못 받았을까 하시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여러 약간의 설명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많이 나오셨더라고요. 그런데 그 상권에는 혹시 못 들어가더라도 예, 너무 그 연세 드시고 그 외우는 것만 그렇게 한 편을 외우시는 것만 해도 저는 너무 박수를 보내고 싶었어요. 정말 아까는 우리 위원장님께 가서 상 좀 더 드리면 안 될까요? 하고 막 제가 <laughs> 꼬드겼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대회는 대회니까 그렇게 또 마음적으로 내가 간다고 해서 될 수는 없는 일이니까 올해 혹시 그래 수상을 못 하시더라도 내년에 또 더 많이 연습을 하셔서 나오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수상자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 떨립니다. <laughs> 네, 장려상은 5명입니다. 장려상 시상은 심사위원이신 신정숙 선생님께 부탁드려보겠습니다. 신정숙 선생님 위로 올라와 주시길 감사하겠습니다. 장려상은 5명이고 상금은 10만 원입니다. 호명받으신 분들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장려상 31번 손태옥, 40번 강미애, 39번 박선미, 9번 건숙희, 한 분 더 있습니다. 8번 김춘실님, 이렇게 5분이 장려상을 받으시겠습니다. 네, 호명해드린 순서대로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상장 2023 전국시조낭송대회 장려상, 이름 손태옥. 귀하께서는 청도군이 주최하고 이호 이영도 문학기념회가 주관한 2023 전국시조낭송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2023년 10월 27일 이호 이영도 문학기념회 회장 민병도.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강미애. 네, 이하 상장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 39번 박선미. 이하 상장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 건숙희. 이하 상장 내용은 같습니다. 8번 김춘실님. 이하 상장 내용은 같습니다. 네, 다섯 분 모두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돌아주셔서 네, 사진 촬영하고 내려가시겠습니다. 인사 먼저 하시겠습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다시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우수상 시상입니다. 시상은 심사위원장이신 정경아 선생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37번 함주택님, 네, 축하드립니다. 한 분 남았습니다. 26번 이정한님, 네, 축하드립니다. 우수상 세 분입니다.
네, 상장 2023 전국시조 낭송대회 우수상 이름 박찬현. 기하께서는 청도군이 주최하고 2호 이영도 문학기념회가 주관한 2023 전국시조 낭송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2023년 10월 27일 2호 이영도 문학기념회 회장 민병도. 네, 축하드립니다. 우수상 황주택님. 이하 상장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 이정한님 우수상 마지막 순서입니다. 이하 상장 내용은 같습니다. 네, 세 분 모두 축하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최우수상 두두두두두두. <laughs> 네, 최우수상 28번 손은희님. 네, 축하드립니다. 네, 손은희님께서 최우수상을 수상하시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상장 2023 전국시조 낭송대회 최우수상 이름 손은희. 기하께서는 청도군이 주최하고 2호 이영도 문학기념회가 주관한 2023 전국시조 낭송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2023년 10월 27일 2호 이영도 문학기념회 회장 민병도. 네. 시낭송가 인증서. 네. 시낭송가 인증서 2023 전국시조 낭송대회 최우수상 이름 손은희.
위 사람은 청도군이 주최하고 이호 이영도 문학기념회가 주관한 제13회 전국시조 낭송대회에서 문학적 감성과 우월한 낭송 기법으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시조 낭송가 인증서를 드립니다. 2023년 10월 27일 이호 이영도 문학기념회 회장 민병도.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송할 따름입니다. 네, 대상 수상자께도 시조 낭송가 인증서가 함께 나갑니다. 대상! 제가 호명하면 앞으로 나와주세요. <laughs> 대상 17번 진달연님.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대상 수상자는 오늘 오후 4시 20분에 이 자리에서 청도 군수님께서 직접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네, 앞에 나오셨으니까 인사, 이렇게 시상은 오후에 합니다. 네, 인사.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모두 모두 너무 축하드리고, 아까 우리 심사위원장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다 이렇게 상을 받으실 수 있는 분들인데, 네, 조금, 네, <laughs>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내년에 또 함께 뵙기를 소망하겠습니다. 낭송 순서 뒤에 보면 내년에 14회 낭송대회 순서지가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내년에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아니요, 올라가세요. 기념으로 찍는 사진이니까. 네, 올라가세요. 아니, 올라오세요. 아니요, 아니요. 다 오세요. 다 오세요. 다 오세요.
너무 잘하신다. 그렇게. 그럼 재미야. 정말 재미있게.